안녕하세요. 운동없이 일주일만에 사 킬로그램 빼는 방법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방콕 간다고 힘들게 빼신 살 다시 찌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이 방법은 제가 자주 쓰고 있는 방법이며 직접 경험한 방법 바탕이고 제가 이전에 올린 다이어트 영상과는 조금 극단적이며 빠른 방법, 다른 방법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우선 우리 몸은 하루 권장 칼로리 평균 이천 칼로리 초중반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은 당장 이 순간부터 바로 시작하며 바로 성공 가능할 겁니다. 혹시라도 장기적으로 쭉 빼실 분들은 영상 끝 추천 영상 봐주세요. 혹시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일주일에 사 킬로그램가 아닌 삼, 사일만 해도 뺄 수 있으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대본을 본다고 눈을 이렇게 틀기 이렇게 하는데 이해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간헐적 단식을 해야 합니다. 간헐적 단식이 뭐냐면 점심, 저녁, 점저를 제외한 모든 식사를 거치지 않고 관리하는 식단입니다. 이게 말이 쉽지 이, 삼 일만 지나면 금방 입에 무언가를 넣고 있는 당신을 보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말이 사 킬로그램지 제가 시키는 것만 하면 진짜 사 킬로그램 이상도 빼실 수 있는 분도 있으실 겁니다. 간헐적 단식을 위해서는 원래 아침을 먹는 분도 아침을 먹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더 설명해도 어려울 테니 딱 네 시에 아점저, 즉 아침, 점심, 저녁 겸 한 끼를 일주일 동안 먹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끼를 다이어트 식단처럼 먹으면 진짜 죽습니다. 농담 아니고 진짜 죽습니다. 한 팔백에서 천 칼로리 정도만 한 끼에 드세요. 한 끼 추천 메뉴는 그냥 집밥처럼 드셔도 되고 고기도 드셔도 됩니다. 칼로리 계산하면서 드세요. 대신 네이버에 땡땡 칼로리 팔백에서 천 칼로리 추천 메뉴 치면 많아요. 김밥은 두 줄, 편의점 샌드위치 두 개 등등. 그리고 왜 네 시에 드시라고 하냐면 보통 공복 기준 아침보다 저녁이 유혹을 참기 더 힘들거든요. 진짜 이거 쌉 팩트예요. 늦게 드실수록 덜 공복일 테니까요. 그리고 아무리 그래도 이것만 먹는 건 좀 아니잖아요. 그리고 뒤에 더 드시는 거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진짜 꼭 하는 말인데 다이어트 기간 동안 탄산음료를 먹거나 아이스크림, 과자 등 섭취 칼로리를 안 채웠다고 나머지를 혹시 그런 간식으로 채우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장 영상 끄고 폭식하고 살찌세요. 그러면 절대 안 돼요. 같은 칼로리라도 찌는 살은 진짜 천지 차이로 다릅니다. 그리고 꿀팁 하나 드릴게요. 보통 집 주위에 식자재 마트 있으시죠? 거기서 구운 계란 한 판을 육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면 한 판 사실 수 있으세요. 하루 한 끼 드시고 나서 정말 진짜 죽고 싶을 정도로 배고플 때 소금 없이 하나씩 드세요. 대신 하루에 세 개는 넘기지 마세요. 제가 왜 구운 계란을 추천드리냐면 한 개 칼로리는 오십에서 육십 칼로리밖에 되지 않는데 적당한 포만감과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이기에 추천드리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간헐적 단식이란 정해진 기간 동안 하루에 한 끼만 먹는 것이며 그 한 끼는 오후 네 시에 먹는 것을 추천해드리며 그 한 끼에서는 탄산음료나 과자는 절대 포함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꿀팁으로 공복감을 참기 힘들 땐 하루 기준 최대 세 개 덜 먹어도 됩니다. 맥반석 계란을 공복이 심할 때마다 먹으면서 버팁니다. 그리고 따로 운동은 그냥 하지 마세요. 안 하는 게 더 버티기 쉬워요. 그냥 평소대로 하면서 이 방법만 실천하세요. 저는 이 방법으로 살이 찔 때마다 다시 며칠 만에 삼, 사 킬로그램 빼면서 체중을 유지했습니다. 저만 믿고 꼭 실천해보세요. 아! 대신 요요 현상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럭카.
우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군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여기 있는 구독 버튼과 여기 있는 다음 영상까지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구독 누르셨나요? 그렇다면 안녕.